그것은 상대를 최면에 빠뜨리는 기술이었다. 손흥민이 수천 번 연마한 그 옛 기술로 MLS 골키퍼들을 무력화시키는 이유를 케인이 밝히다. 해리 케인은 미소만 지었다. 목소리를 높이지도 호들갑을 떨지도 않았다. 마치 오래된 훈련 영상이 뇌리 속에서 재생되는 듯한 표정이었다. 그건 골키퍼를 최면에 빠뜨리는 기술이야. 소니는 그걸 수천 번이나 연습했지. 케인은 짧게 말했다. 그리고 덧붙였다. 두 번의 페인트 동작, 그게 상대를 홀리는 방식이야. 우리가 함께 뛰던 시절, 소니는 그걸 수없이 반복했어. 9월 27일 밤, 세인트루이스의 시티파크에서 미국은 바로 그 옛 훈련을 실시간으로 목격했다. 확대되고 슬로모션으로 재생되며 결국 3-0 완승의 결정타로 박제된 한 장면. LAFC는 세인트루이스를 압도했다. 데니스 부앙가가 선제골을 터뜨렸고 손흥민은 두 골을 추가했다. 골키퍼 위고 요리스는 세 차례 슈퍼세이브로 무실점을 완성했다. 반면 세인트루이스는 플레이오프 경쟁에서 탈락했고 미국 축구계는 폭발했다. 월드 클래스가 MLS에 상륙했다. 는 헤드라인이 쏟아졌다. 그날 밤의 이야기는 익숙하지만 잘 언급되지 않는 한 단어에서 시작된다. 습관. 나쁜 습관이 아니라 예술가가 천재성을 완성하는 집요한 습관. 케인이 말한 손흥민은 극단적 미니멀리스트였다. 새로운 기술을 끊임없이 만들어내기보다는 한 동작을 갈고 닦아 완벽한 반사신경으로 바꿔버리는 사람. 그리고 그 기술을 가장 큰 무대에서 꺼내는 사람. 세 번째 골, 그날 밤의 하이라이트는 사실 화려한 중거리 포가 아니었다. 그냥 인사이드 킥이었다. 하지만 그 단순한 킥이 최면이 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필요했다. 촘촘히 막힌 박스, 차단된 패스 루트, 100명의 선수 중 99명이 다시 공을 돌렸을 상황. 그러나 손흥민은 아니었다. 그는 몸을 살짝 틀고 스탠딩 풋을 반 박자 늦추며 시선을 가상의 패스 라인으로 흘렸다. 그리고 붉은 셔츠 더미를 이용해 골키퍼의 시야를 가렸다. 날카롭지도 요란하지도 않았다. 차갑고 매끈한 곡선 하나가 골망을 갈랐다. 로만 비르키는 패스를 예상하다가 몸이 굳었다. 케인이 쓴 단어 그대로였다. 최면. 이 마술은 갑자기 완성된 게 아니었다. 전반 15분 부앙가가 상대의 실수를 처벌하듯 선제골을 넣었다. 전반 추가 시간 손흥민이 압박으로 공을 빼앗아 침착하게 마무리하며 2-0. 그리고 후반 60분 마침내 수천 번의 연습이 절정을 찍었다. 3-0. 숫자는 모든 것을 말해줬다. 슈팅 21-9 요리스의 3세이브, 비르키의 4세이브. 그리고 LAFC 라커룸 전광판에는 두 글자가 빛났다. 무력. 데이터도 놀라웠다. 손흥민과 부앙가는 최근 LAFC의 17골을 모두 합작했다. MLS 역사상 한 듀오가 이렇게 긴 연속 득점 기록을 세운 건 처음이었다. 케인은 손흥민을 이렇게 정의한다. 소니는 새로운 걸 쫓지 않는다. 하나를 갈아붙인다. 런던에서 함께 훈련하던 시절 두 사람은 미칠 듯이 반복한 드릴이 있었다. 페널티 박스 가장자리에서 공을 받고 페인트 한 번, 두 번 스탠딩 풋 전환 그리고 인사이드 킥. 각도도 리듬도 늘 같았다. 케인은 수비수 역할을 맡아 허수아비 벽을 만들었고 손흥민은 그 틈새를 공략하는 감각을 익혔다. 목표는 강한 슛이 아니야. 모두가 패스를 예상하게 만드는 거지. 케인은 그 철학을 이렇게 설명한다.
그날 밤 세인트루이스의 박스는 혼잡했다. 동료들은 움직일 공간조차 없었다. 각도는 거의 닫혔다. 그래서 모두가 패스를 기다렸다. 그 한순간이 결정적이었다. 반 박자 몸을 흔들고 반 박자 스탠딩 풋을 늦추고 실처럼 가는 인사이드 킥 한 번. 공은 수비수 다리 사이를 스르르 통과해 패스를 기다리던 골키퍼를 속이고 골망에 안겼다. AP는 이렇게 썼다. 박스 정면 약 17m 지점에서의 간결한 인사이드 슈팅, 60분 30 완성. 감정 없는 문장이지만 그 정확한 기계적 묘사가 오히려 본질을 드러냈다. 음향학에는 지연 잔향이라는 개념이 있다. 모든 소리가 멈춘 것 같을 때 뒤늦게 울리는 미세한 울림. 손흥민의 세 번째 골은 바로 그런 잔향이었다. 폭죽처럼 화려하지 않지만 냉정하고 정교하며 막을 수 없다. 엘리트 골키퍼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힘이 아니다. 정보다. 그들은 눈, 어깨, 발 리듬으로 슛을 읽는다. 그런데 손흥민은 그 신호를 뒤틀어버린다. 패스일 것처럼 몸을 세팅하게 만들고 마지막 순간 다른 방향으로 발목을 꺾는다. 반응이 늦은 게 아니라 잘못된 신호를 따라간 것이다. 0.08초 단 한 번의 당황으로 충분했다. 비르키는 그날 4차례 선방했지만 그 한 공만은 막을 수 없었다. 그는 최면에 걸렸다. 이 전술이 빛나려면 팀의 구조가 필요하다. 그 부분은 부앙가와 LAFC가 책임졌다. 첫 골은 상대의 실수를 즉각 벌하는 경고였다. 전반 추가 시간 손흥민의 득점은 세인트루이스를 완전히 뒤흔들었다. 후반 세 번째 골은 폭풍이 아닌 정밀함으로 잠그는 마침표였다. 최근 4연승 15골, 그리고 17골 연속 손흥민 부앙가 이름 옆에만 찍혔다. MLS 기자들은 우연이라 부를 수 없는 메커니즘 이라 평가했다. 언론도 들끓었다. The Sporting Tribune은 손흥민은 LAFC의 잃어버린 퍼즐 조각이라 썼다. Sports Illustrated는 한 발 더 나아가 세계 최고의 듀오 라는 도발적 헤드라인을 걸었다. 미국 팬들은 깨닫기 시작했다. 손흥민은 노후를 즐기러 온 게 아니다. 질서를 바꾸러 왔다. 그것도 손흥민다운 방식으로 미니멀리즘, 정확성, 차가운 곡선, 그리고 미소. 반면 세인트루이스는 고개를 숙였다. 임시 사령탑 데이비드 크리칠리와 미드필더 마르셀 하르텔은 마지막까지 프로답게 마무리해야 한다. 고 씁쓸히 말했다. 관중은 새로운 단어를 배웠다. Human. 손흥민에게 완전히 무력화당하는 것. 케인의 말은 즉흥이 아니었다. 그는 오랫동안 옆에서 지켜본 전우였다. 그리고 골의 본질을 안다. 골의 아름다움은 폭발음이 아니라 그 직전의 정적에 있다. 그가 말한 두 번의 페인트는 일종의 모래시계다. 첫 번째는 시선을, 두 번째는 몸의 균형을 가둔다. 이후엔 소음이 없다. 공은 허벅지의 사이를 지나 잘못된 예측을 관통해 고요히 그물을 흔든다. 아이러니하게도 박스 안 인원이 많을수록 이 슛은 더 치명적이다. 시야를 가리는 방패가 늘어나고 잘못된 신호가 넘친다. 손흥민은 강한 슛이 필요 없다. 군중이 대신 속임수를 완성해준다. 그래서 그날 밤 세인트루이스는 마치 재연 공연 같았다. 평론가들은 긍정적 기영치라 부르고 통계가 이를 뒷받침한다. 그리고 손흥민을 가장 잘 아는 케인은 웃으며 말한다. 옛날 그 훈련 그대로야. 미국 축구계는 논쟁 중이다.
이번 시즌 MLS의 진짜 MVP가 손흥민인지 아니면 LAFC가 만든 최강 듀오인지. 사실 답은 둘 다다. 기록, 연승, 득점 메커니즘, 홈경기 효과. 모든 것이 이미 말해주고 있다. 하지만 오늘 밤을 정의하는 장면은 단 하나. 두 번째 골. 힘없는 듯 보이지만 치명적인 인사이드 킥. 빈 공간을 악보 삼아 그린 한음표였다. 축구의 본질은 예측 불가능성 속에서 재현 가능성을 찾아내는 것이다. 강팀은 우연을 공식으로 만든다. LAFC의 공식은 단순하다. 실수를 유도하고 즉시 처벌하며 경기를 잠근다. 부앙가는 속도와 압박으로 문을 열고 손흥민은 신경망이 한 프레임 늦는 그 순간을 파고든다. 뒤에서는 요리스가 안정적으로 버틴다. 작은 디테일이 큰 승리를 만든다. 그리고 그날 밤의 디테일은 손흥민이 0.5m의 공간을 얻는 과정이었다. 케인의 마지막 회상으로 돌아가 보자. 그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함께한 최고의 파트너를 이렇게 정의했다. 소니는 복잡한 장치를 싫어한다. 한 가지를 1000번, 10,000번에서 절대 실패하지 않게 만든다. 그날 밤 MLS는 바로 그 한 가지의 완벽한 버전을 목격했다. 날카로운 관찰, 절제된 선택, 그리고 잔혹할 만큼 냉정한 마무리. 골키퍼가 진 건 느림 때문이 아니다. 예측이 속았다. 예측의 주파수를 장악한 자는 소리를 낼 필요가 없다. 그는 그냥 흘려보낸다. 공을, 소음을, 변명까지. 전광판엔 3-0. 지도에는 굵은 빨간 선 하나. 손흥민을 박스 앞에서 돌게 두지 말 것. 그리고 팬들에게는 새로운 이야기가 생겼다. 강하지도 않았어. 그런데 모두가 얼어붙었어. 언젠가 누가 묻는다면 왜 손흥민을 전술을 초월한 선수라 부르는가? 세인트루이스전 두 번째 골을 다시 틀어주면 된다. 관중의 숨소리가 멈추는 순간 두 번의 페인트 그리고 그 고요한 결정타. 그날 밤 케인이 한마디로 정리했다. 그건 골키퍼를 최면에 빠뜨리는 기술이야. 소니는 그걸 수천 번이나 연습했지. 두 번의 페인트, 그게 상대를 홀리는 방식이야. 강하지 않아도 충분히 치명적이었다. 그리고 그 한 방으로 미국 전역이 다시 한번 손흥민 쇼크에 빠졌다.